바바라의 춤, 시력 up up!
무야호.
가자. 라이덴 이돌부터 갈게요. 자, 지금 그냥 그건 없어요. 어, 스택은 일, 이, 삼, 사, 사 스택 끝입니다. 달리자. 일단 십. 자, 그냥 넘어가고요. 사라도 얼마나 먹는지가 관건인데 이십. 제발 사라. 오케이, 일단 한 장. 사라. 자, 삼십. 로자리아가 잘 나오네. 자, 사십. 아, 좋아, 안녕하세요. 아니, 잠깐만. 어, 사십. 오십. 사라 좀. 오케이. 어, 한 장 더. 육십. 저건 뭐야. <laughs> 자, 이제 칠십. 어? 레일라? 어, 레일라 일단 축하드려요. 아, 지금 뭐 방파레벨 쓰시니까 레일라 돌파 나쁘지 않지. 자, 이제 천장. 일천장 팔십. 제발. 오늘도 두 장 한번 가보자. 김전인 장군님이 아!
일어서라, 일어서! 어서 일어서!
아니,
뽑기운 밥 말아먹은 계정이라 요 힘드실 거예요.
아니 여기서 전대 번개의 신이.
뽑기운 밥 말아먹은 계정이라 유 힘드실 거예요.
아하. 아니야, 아직 할 수 있어. 자, 다시 십. <clears throat> 이십. 픽돌로 삼각형이라고요? 아, 왜 사라도 안 나와 이제. 큰일났다. 아, 삼십. 사십. 아니, 사라가 안 나와. 큰일났다. 오십. 아, 하나 나왔고. 육십. 아니야, 나는 믿어. 너도 살아. 칠십. 여기서 두 장 난 믿어. 칠십에서 일단 나왔다. 두 장! 네, 일단 라이덴 한 장.
어림없는 소리.
자, 사라 몇 돌이죠 이러면?
두 장만 더 먹으면 된다. 자, 사라, 사라, 사도, 사라, 사돌. 자, 다시 가자. 자, 십. 사라는 두 장만 먹으면 풀돌입니다. 이십. 아니, 로자리아 뭔데? 삼십. 오케이, 사라 오돌. 사십. 오십. Payback 하실 거죠, 이거? 아니, 뭐, 뭐냐? 아니, 로자리아. 몇 개는 아껴놓고 있는 게 나은데. 다는 바꾸지 말고 다섯 개. 다섯 개 일단 아껴놓읍시다. 잠시만요. 자, 육십. 아, 제발 사라 한 장 더. 오케이, 일단 사라는 풀돌. 사라는 풀돌. 어차피 더 돌리시면은 지금 몇 개 더 필요한 거지? 근데 일단 사라 풀돌은 나쁘지 않아. 세 개 정도 바꾸면은 오케이, 됐다. 자, 두 번째 평화, 두 번째 여기서, 여기서 좀 결정해야 돼요. 지금 사라 풀돌 라이덴 명언까지는 했거든요. 아, 여기서 이거 한번 돌려봐? 어, 이거 살짝 고민된다. 지금 댓글 좀 봅시다, 잠깐.
음...
방랑자 밴해주고. 아, 아, 근데 아야토 써도 살짝 상황 애매하다, 이건. 방랑자가 밴을 무조건 가져가가지고. 음, 저도 라이덴 이돌 갈 것 같긴 합니다. 어, 그냥, 어, 지금 살짝 애매한 것 같아요. 아야토는 가도 무, 가도 무방하지만, 어, 네네. 아, 라이덴 선물 축하드려요. 그러니까요. 하, 그나마 위안되는 거는, 어, 라이덴 거라는 거. 자, 여기서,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하실 건가요? 달리자고요? 오케이. 라이덴 이돌 달립시다. 여기서 뭐 두 장 나올 수도 있잖아요. 어, 아, 아, 잠깐만. <clears throat> 안 나왔네. <laughs> 아니, 그냥, 그냥 천장이 안 됐구나. <laughs> 아, 그냥 천장이 안 됐.
오 뽑만 더? 오 뽑이 되나? 이거 내 사 뽑밖에 안 되는데요? 더 충전한다고요? 아니 근데 고봉밥, 고봉밥, 고봉밥 사라 육돌, 사라 육돌 생각하면은 완전히 그것까지는 아니지. 네네, 성유물 강화는 주말에만. 일단은 요렇게 사법으로 사돌하자고요? 너라면 할 수 있다. 아, 일단 그 더 충전을 하신다고 하니까 한번 기다려봅시다. 이거는
에이.
이번에는 생사를 걸고 해야 된다. 자, 네, 아까 황금복인데
속세를 내려볼지니.
가자. 자, 반천. 맛있는 호랑이님 다시 에이에스하러 왔습니다. 두 장 먹어드릴게요. 두 장. 가능하잖아. 너라면 할 수 있다, 수달. 아, 이거 천장이에요, 천장. 아, 아니. 하지만
에이.
반전이 있었다.
다 같이 일어나 최강한화의 승리를 위하여 함성 발사!
어, 살았다. 자, 일단 라이덴 일 돌. 이러면 이 돌 가야지. 어. 이러면 이 돌 가야죠, 이제. 아, 축하드려요. 마신호랑이님.
아, 쌀, 그는 신님.
자, 십, 이십, 삼십. 아, 빨리 써줘라, 그냥. 사십.
오십. 채워달라고요? 어, 향릉? 어, 향릉 축하드려요. 아, 여기서 향릉 돌파가? 어, 학천 아니에요. 여기서 픽돌 안 하면 완벽한데, 근데 여기서, 여기서 향릉 돌파가 느닷없이 오히려 좋아. 자, 육십, 칠십. 아, 그냥 여기서 뜨자. 어, 좀. 아니면 뭐 삼 돌 시켜. 어, 칠십. 이제, 이제 천장. 팔십. 자, 삼 돌 갑시다.
아, 수달, 그는 신이야.
삼 돌. 아, 제발. 어, 됐다, 됐다. 오케이. 일단 이 돌 축하드려요. 아, 에이스 성공했어, 이 정도면. 어. 어, 에이스 성공. 휴. 재래검까지. 끝. 역시 인간 재물이 짱이야. 향릉 몇 돌이에요? 그러고 보니까. 아부츠 이미 가지고 계시네. 어, 이거 좀 위험한데? 돌리기 전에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어, 라이덴 이 돌 아니고 지금 예초 가시는 거 맞죠? 아, 은근 줄 거라고요? <laughs> 아, 오케이. 은근줄 예초 가보, 가보겠습니다. 자, 스택은 없어요. 십, 이십, 자, 삼십. 아, 근데 한 번쯤, 한 번쯤 좀 빨리 뜰만 하지 않아? 자, 사십. 그럴 수 있지. 사람 취향은 다 다른 거니까. 자, 오십. 후치 뜨면은 오히려 개이득이죠. 후치 재련되니까. 자, 육십. 자, 여기까지는 됐고요. 가자. 칠십. 개이득 맞나요? 근데? 천장. 한 번에 가자. 한 번에 가고 라이덴 이 돌까지 하자. 한 번에 가고 라이덴 이 돌. 부탁합니다. 김전인 장군님 부탁해요.
일어서라, 일어서! 어서 일어서!
제발. 아, 어? 어? 아, 후츠, 후츠. 아, 여기서 후츠가, 잠깐. 잠깐, 근데 아야토 애정이시면 후츠. 재련 일제. 음, 일단은 다른 거 픽돌보단 나아요. 그래도. 어, 다른 거 픽돌보단 나아. 다른 거 픽돌보단 나은데, 어, 지금 운근한테 예초 주신다고 하는 거 보면은 아야토 애정이신 것 같은데, 어, 다른 거 뜬 거보단 낫고. 계속 가볼게요. 오! 그렇지. 한 번 올 때 됐어.
哦，难道说？
아, 어? 아니, 자, 후츠 삼재대원 축하드려요, 일단. <laughs> 어, 어, 오히려 좋아. <laughs> 후츠 삼재대원 축하드려요. <laughs> 예, 빨리 나와가지고 이득. 아, 아야토 있어요. 아야토 있으세요, 이거. 자, 다시 이제 천장. 어, 아, 야, 이거 말이 돼? <laughs> 아, 축하드립니다, 일단. 자, 예초 축하드리고요. 뭐 하나 더 나오는 건 아니지? 와. <laughs> 아, 축하드려요. 자, 그러면은 라이덴, 라이덴 이 돌까지 가볼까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사, 칠십에 지금 반천장, 바로 반천장. 아, 앞에 잠깐만, 호랭이님이 너무 불쌍한데 이러면. 김좌진 장군이 오늘 타율 안 좋은 것 같으니까 없이 갈게요. 아, 아, 아니, 잠깐만. 아, 호랑이님 너무. <clears throat> 자, 일단 반천장 라이덴 축하드리고요. 일 돌. 뭐야, 이러면 이 돌 가능한 거 아니야? 혹시? 자, 십, 이십, 삼십. 어, 아니, 어, 어, 픽돌, 픽돌인데 삼십이야, 일단. 삼십이라서 오히려 좋아. 야, 이러면 라이덴 일 돌 무조건 가야지. 십, 이십, 삼십, 사십. 네, 지금 일 돌이에요. 야, 끝났네. 아니, 이게 가, 이게 된다고? 이게 나, 인연이 남는다고? 아, 앞에 호랑이님 정말 죄송, <clears throat> 아, 정말 죄송합니다. 남는 거 무법에 쓰자고요.
자, 여기는 알카.
흔들려라.
자, 일단 라이덴 명, 어? 아까랑 똑같은 자리네요. 아까 잘 나오는 자리 보고 여기로 가 계시네. 네네, 알겠습니다. 야란때. 자, 라이덴 명함 뽑아보고 남으면 예초 가볼게요. 일단 예초로 운명 정해놓고요. 스택은 라스카베 사라 무기 중요한가요? 네네, 그냥 대충 원충 무기 던져주면 됩니다. 그건. 육? 칠, 인간 재물 세 명 있다고요? <laughs> 아, 이미 재물 세 명 바친 거야? 자, 이게 바로 천장입니다. 십사, 칠십, 칠십 스택에 바로 천장. 제발. 한 번에 두 장 가자. 오케이. 노픽 둘, 일단 한 장. 가능해. 너라면 가능해. 응? 신형? 한 장 더 먹고 예초 말고 이돌 가게 해드리자. 응, 안 되네. 자, 일단 노픽 둘 라이덴 축하드리고요. 자, 여기서 결정. 자, 예초 가시는 거 맞죠? 오케이, 예초 가겠습니다. 그럼 이돌 안 가고 예초로 갑니다. 자, 무기는 지금 스택? <clears throat> 무기도 지금 십이 스택 꽉 차 있는 것 같거든요. 아, 한 번 돌려서 안 나오면, 아, 아, 그러게. 제가, 그러니까 지금 돌파 말씀하시는 게 사실 이게 약간 과금 많이 하는 사람 아니면 좀 무기가 위험하긴 합니다. 근데 지금 스택을 다 쌓아놓으셔가지고 한번 돌려볼 만하긴 한 것 같아요. 잠깐, 아야토 있으신가? 어, 있네, 있네. 아, 이러면은 돌려볼 만하지. 지금 무기 스택 다 쌓아놔가지고 돌려볼 만합니다, 이건. 어, 한번 돌려보고 어, 무리해서 드시지 마세요. 네. 저는 지금 스택 쌓아놔서 돌리는 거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한번 돌려보고 어, 안 나오면은 이거 스택 쌓아서 더 먹을 생각 말고 차라리 더 라이덴 이돌도 힘들, 힘들긴 한데. 네. 일단 무기 갑시다. 자, 제발 한 번에, 한 번에 줘라. 인간 재물의 힘. 그래. 그러게, 오늘 대리포 좋네. 한 번에.
五，难道说？
아, 복선이었나?
다이루크가 이번에 있는 게 무기 반천.
도검은 명장이 자신의 작품을 아끼는 것처럼
한 번 더? 어, 잠깐만. 만 사천 개. 아, 이거 무기 돌리는 거 맞는 건가? 아, 나 살짝 애매, 애매한 것 같은데. 아, 원래 무기는 근데 먹을 생각으로 돌려야 되긴 하거든요. 그냥 천장 다 채운다는 생각으로 돌리는 게 맞긴 한데 이 돈 아니에요. 네. 라이덴 명함, 명함이에요. 명함인데 지금
도검.
어, 무기는 원래 끝까지 뽑을 생각으로 하는 건데, 아, 가보죠. 무기 갈게요. 그럼 이거 그냥 후츠랑 후츠 하나 예초 하나 어떻게 먹는다는 생각으로 가보자. 어. 뽑기 싫다고요? 가 그럼. 네. 갑니다. 은, 은광? 은광이 나오네. 자, 이십, 삼십, 사십. 오케이. 일단은 천장 안 채웠어. 이러면은 예초까지 먹을 수 있겠다. 아, 오백이십오면 좀 운 안 좋으신 것 같은데. 아야토 명함, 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이거는. 오케이. 음, 오늘 괜찮네. 여기서 뭐 후츠든 예초든 다 좋아요. 어, 오케이, 오케이. 일단 예초. 아니, 오케이. 예초 축하드립니다. 폭격장인. 아, 이번에는 거기로 가보자. 경단우유. 예초면은 라이덴 주옥, 라이덴 주옥이야? 그냥 원공치나, 원공치나 원번치. 뭐, 왜, 왜, 왜요? 아야토 떴어요? 저거, 저거 반응이 아야토 뜬 거 같은데 돌렸는데? <laughs> 아니. 아, 일단 축하드립니다.
오셔서 창의적인 요리 한번 맛보세요.
아, 오늘 이상해. 빨리 가자. 이 이상한 비티의 기운을 받아서 가자. 일단 라이덴을 확천. 아, 네네, 알겠습니다. 라이덴 확천에 다음에 무기 뽑고 남으면은 라이덴 돌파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잠깐만, 사라 몇 장이시지? 지금 사라가 얼마나 있냐 그게 그거 같은데? 사라 아예 없, 아예 없는 상태? 어, 사라 없는 상태에서. <clears throat> 자, 사라 많이 나와줘라. 아, 사유 말고. 자, 삼십. 사라는 좀 힘들고, 이제 사십. 사라 풀도란 힘들고. 아니, 뭐 사유만 나와. 오십. 자, 일단은 무기 한번 뽑을 거니까 만 육천 개만 바꿀게요. 먼저. 자, 오십. 아, 이거 잠깐만. 폭탄 아니지, 지금. 육십. 아, 사라 한 장 일단. 칠십. 이제, 이제 여기 확천인가? 네, 여기서 확천. 네, 두 장 나오자. 여기서 두 장 먹고, 예초 하나 먹고, 두 장. 예. 일단 라이덴 확천 축하드립니다. 한 장에 다음에 예초거든요. 예초는 몇 스택 있으시지? 예초 스택 없고 삼. 삼 스택. 이거 빨리 먹고 라이덴 돌파하러 가자. 오늘 무기운 굉장히 좋았거든요. 아, 바로 나오네. 아, 그치. 어. 축하드립니다. 예초기 축하드립니다. 어? 어? 아모스? 아, 맛있는 호랑이님 감사합니다. 가무 있으신가? 잠깐만.
금붕어
어, 있어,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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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련.
이거 뽑기 데이터 업데이트되면 후치에 초아야토 삼 연뽑스샷 보내드릴게요. 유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아, 근데 재련 나쁘지 않아.
흑수달은 신이야.
어, 아, 잘 먹겠습니다, 호랑이님. 어쨌든, 어쨌든 십 분 만에 나온 거기 때문에 not bad.
키워본 적 있.
아모스 재련 효율 좋아요. 예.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자, 십 분 만에 나왔습니다. 어쨌든. 자, 이십.
이거 뽑기 데이터 업데이트되면 후추 예초 아야토 삼 연뽑 샷 보내드릴게요. 이유 너무 감사합니다.
아, 오늘 무기법 폼 미쳤는데?
진짜.
삼십,
흑수달은 신이야.
사십, 오십. 에이. 야, 그만하자. 어, 육십. 여기서, 어, 나오자. 아니, 잠깐만. <clears throat> 아, 천장인데요. 아, 잠깐, 여기서 안 나오면 좀, 어? 왜, 왜 나오지?
그냥 다 바꿔야겠네. 이거 다 바꿀게요. 아, 아, 내가 뭐 잘못 센 건가? 칠십 맞죠? 저, 요- 아, 야, 잠깐만. 나 무기 팔십 이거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오케이, 예초. 다행이다. 어, 다행. 그나마, 그나마 예초. 자, 아모스의 예초. 나쁘지 않아. 나머지 라이덴에 돌립시다. 어, 아, 잠깐만. 이거 돌려도 지금 이돌 가능성 낮긴 하잖아요.